70 넘어야 되는데.
아, 이건 되잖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격사받는 것 같은데?
자,
아, 언제 시작할 거야? 아, 이번에 알려드릴 내용은 100% 활용하기. 꼬임 100% 활용하기. 자, 꼬임 100% 활용하기 위해서 다리를 들고 있어야 됩니다. 다리를 들고 있어야 되고, 든 상태에서 꼬임을 받아서 차야 돼. 흔히 땅에 붙여있을 때는 편하죠. 편하기 때문에 그냥 냅다 질러도 돼요. 어떻게?
80.
80? 아우, 진짜 사실 쳤는데 80 나왔네. 자, 헌데 이렇게 훈련하는 사람들도 다리를 들고 차면은 어려워. 그래서 꼬임의 디테일함을 살리기 위해서 다리를 들고 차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만날 텐데 이걸.
자, 일단 첫 번째 다리 듭니다. 자, 거리 맞추고 갑니다. 자, 세 번씩 찰게요. 세 번씩.
예.
고.
몇인데?
67. 67.
67. 오케이, 한 번 더. 자, 시작할게요.
60. 네.
79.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70 넘어야 되는데.
69.
아, 제 기록은 69입니다.
69. 예.
자, 두 번째.
네, 두 번째 타자.
원호가 그나마 날 따라올 수 있을 것 같아. 자, 다리 들고. 다리 들고.
56.
56.
자,
자, 다리 들고요. 천천히, 천천히.
61.
훌륭한 겁니다. 들고, 들어놓고. 그렇지.
62.
62.
12.
자, 다음.
60을 넘으면 꼬임을 잘 사용하고 있다.
응.
꼬임 없으면 60 절대 못 넘어요.
오케이, 여기까지 나오는구나. 오케이.
자, 홍기준 도전. 들어놓고. 오케이. 시작.
중심이 안 잡혀. <laughs> 이게 일반인의 특징입니다.
뭐? 뭐?
아.
37.
<laughs> 많이 나왔어.
많이 나왔네요. 37. 예, 거꾸로.
20 나올 줄 알았어, 나는.
난 73 나온 줄 알았어.
그러니까.
<laughs> 자, 자, 37.
5, 43.
43.
한 번 더 마지막. 이 꼬임을 잘 사용 못해서 그런 이유가. 야야야, 안 들고 찼어. 양아치, 양아치 새끼. 자, 도전. 예.
자, 38. 5.
그렇지.
자, 35. 네.
35. 송관장님.
저요?
예.
네, 송기주보단 나오겠지.
이 꼬임을 잘못 쓰면 이제 골반에 부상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항상 올라오는 각도를 열어두고. 오케이? 그거.
볼게요. 아, 이건 되잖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덕사마는 것 같은데.
자,
아, 언제 시작할 거야?
알겠습니다.
고구마.
할게.
아, 고구마.
5, 49,
49.
많이 나왔네.
<laughs>
30.
35.
50.
자, 보세요. 자, 여기서 자세, 왜 이게 속도가 안 나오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저는 꼬임을 먹었어. 먹었을 때 중심이 이렇게 오죠. 오면서 이거 폭발력. 축구의 슈팅. 다리가 뒤로 빠졌을 때 흔히들 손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형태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찰 때 상체가 쓰면 안 돼. 그래서 허리를 잘 써야 된다는 이유고, 거기서 꼬임도 다 먹게끔 100%로 먹여줘야 된다. 오케이, 제발 70개 넘어볼게.
64요.
아씨, 두 개로 내가 넘는 거야.
68.
네.
자, 갑니다.
다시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많이 나온 건데.
고.
71.
아!
이거 보여줘, 71.
한번 보여드리고.
화면에.
껐어요.
아이씨. 아이씨.
다시 한 번 더. 들고.
67.
아, 쉽지 않네, 이 70 넘기기가. 그래서 지금 요 동작이 이제 약간 제약을 걸어놓은 건데, 제약을 풀면 어떻게 되느냐? 편안하게 바로 바로 받으면 됩니다. 오케이?
예.
얘는 단편적으로 꼬임 100% 활용하기니까 이렇게 해놓는 거야. 굉장히 도움 많이 돼요. 자, 마지막으로 70 넘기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생각했지? 자, 헤이.
70.
아, 빗 맞았는데. 아, 아무튼 요 훈련을 많이 하시면은 꼬임을 좀 100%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둘, 셋.